음. 자, 우리가 지난 시간에 다항정리 문제 풀어보는 것까지 이렇게 좀 해봤었거든요. 그래서 오늘은 이제 조합등식, 조합등식을 좀 해볼 거예요. <clears throat> 그래서 오늘은 조합등식, 그 다음에 이제 이렇게 되면 이제 끝나니까 이제 분할을 이렇게 이어서 진행을 할 겁니다. 자, 이 촬영은 수업하다가 영상이 나가가지고 음, 조합등식 부분만 제가 다시 촬영을 하거든요. 자, 볼게요. 자, 이백구십이 번 보시면 거기 나와 있다시피 학교 교과서에 나와 있는 조합등식이에요. 이백구십이 번 그리고 이백구십삼 번. 자, 그래서 이백구십이 번 여기 보면 이제 이산란이라는 뭐 옛날 사람인가 보죠. 이 사람이 만들어낸 항등식, 그리고 식도 엄청 복잡해. 자, 좌변에 있는 식들을 가지고 우변을 만들어 볼 거예요. 음, 음, 목이 나갔나 봐. 잉. 자, 그래서 아까 아침에는 얼마나 정신이 없는지 아, 이거를 다른 식하고 이제 조금 혼동했, 혼동했는데, 자, 한번 봅시다. 자, 이 식을 어떤 다항식에서 만들어낼 수 있을지 그걸 고민을 하란 말이야. 우리는 조합적 증명도 좋긴 한데 일단은 기본적인 증명 방법을 먼저 익혀보도록 할 겁니다. 자, 이 친구들은 일단 일 플러스 x의 m제곱의 xm제곱의 계수, 그 다음에 얘는 이 곱하기 일 플러스 x의 m 플러스 일 제곱. 아, 이런 식으로 지금 주어진 다항식의 x의 m제곱의 계수가 이거의 x의 m제곱의 계수가 좌변이다. 자, 그럼 우린 이 식을 좀 이쁘게 정리 한번 해보려고 그래. 얘를 s라고 했을 때 누가 봐도 이거는 멱급수 형태죠. 따라서 일 플러스 x의 s는 얘를 이렇게 얘가 자, 요렇게 한 개씩 줄어들죠? 그리고 마지막으로 얘는 이와 같이 될 겁니다. 자, 그럼 주어진 이 두 개의 식을 이렇게 빼주면 자, 다 한 개씩 남아. 이렇게 다 한 개씩 남아. 어디까지? 여기까지. 그리고 나서 얘. 자, 그럼 주어진 노란색 식의 x의 m제곱의 계수. 그럼 거기에다 마이너스 x를 곱했거든요. 자, 그럼 이 식의 x의 m 플러스 일 제곱의 계수 곱하기 마이너스 일, 요 값하고 같다라는 거를 한번 보여주면 충분하겠죠. 자, 그래서 우리는 이 밑줄 친 이 부분에 x의 m 플러스 일 제곱의 계수를 한번 구해볼 겁니다. 자, 여기 m 플러스 일 combination m 플러스 일, 그 다음은 m 플러스 일 combination m, 아, m 플러스 이 combination m 플러스 일. 아, 하키스틱이 보이니까 좀 마음이 편하잖아. 이렇게. 그 다음에 얘는 n 곱하기 m 플러스 n combination m 플러스 일. 이렇게. 자, 그런데 마이너스를 붙이기로 했으니까 마이너스 플러스 이렇게 한번 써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럼 이 가로 안에 있는 거는 일단은 하키스틱을 써서 먼저 써줄 건데, 자, 그러면은 제 플러스인에 먼저 이렇게 가지고 오고요. 가로 안에 있는 이 친구는 m 플러스 n combination m 플러스 이, 뭐 이와 같이 되겠죠. 자, 그럼 얘를 예쁘게 정리해가지고 거기에 있는 m 플러스 n combination m 플러스 일, 즉 요거에 좀 맞춰주자라는 겁니다. 그러면 일단 얘는 m 플러스 n combination m 플러스 일로 묶었을 때 n인데 너는 뭐니? 자, 요거는 조금 해봐야 돼요. 자, m 플러스 n combination m 플러스 이라는 거는요, 이 k 값을 일 줄이기 위해서 이렇게 되니까 얘는 이 상태에서 제 이거에다가 뭘 곱한 거니? 엔 마이너스 일, n 플러스 이를 곱한 거다 라고 할 수 있겠죠. 따라서 여기에는 저 친구 n 플러스 이분의 엔 마이너스 일 이와 같이 와요. 그래서 얘네들을 정리하면 거기에 나와 있는 n 플러스 이분의 n 곱하기 n 플러스 이 마이너스 n 플러스 일 요 친구가 거기 분자에 예쁘게 등장을 하게 될 겁니다. 자, 이해되시죠? 자, 요런 식으로 어떠한 다항식을 값을 어떤 식으로 만들어 주느냐에 따라서 이렇게 해주면은 얘가 되고 이렇게 해주면 얘가 되니까 결국에 같은 값을 나타낸다 라고 이야기할 수 있습니다. 자, 그럼 이백구십삼 번은 꼭 해보시도록 하고요. 자, 이백구십사 번 같은 경우는 자, 이제는 이러한 식을 음, 거기 보면 약간의 오타가 있는데 주어진 식이 이렇게 이하고 삼이 바뀌었어요. 자, 요거 우리가 많이 하다 보면은 되게 쉽게 쉽게 합니다. 얘네들 같은 경우는 n, 엔 마이너스 일, 이의 엔 마이너스 이 제곱 뭐 이렇게 결론을 되게 쉽게 쉽게 만들어낼 수 있어요. 자, 어떻게 보는 거냐면, 자, 주어진 식은 시그마 k는 이부터 n까지 k, k 마이너스 일 곱하기 n combination k 이렇게 표현할 수 있는데요. 하는 방법은 다양해. 조합적으로 접근하는 방법이 있고 대수적으로 접근하는 방법이 있어. 근데 너희들은 대수적으로 하는 걸 더 좋아한다면 요 형태는요, 요렇게 그래서 k, k 마이너스 k, k 마이너스 n, n 마이너스를 밖으로 끄집어내고 나면 자, 그런데 이 부분이 뭐예요? 가장 기본적인 이 식이 된단 말이야.
자, 그럼 얘네들을 이제 조금 종합해서 이야기를 해보면, 자, 보세요. 시그마 n combination k는 이의 n제곱이야. 시그마 k 곱하기 n combination k는 n 곱하기 이의 n 마이너스 일 제곱이야. 시그마 k, k 마이너스 일 n combination k는 n, n 마이너스 일, 이의 n 마이너스 이 제곱. 어느 정도 rhyme이 좀 살죠? 자, 하나 더. K는 이렇게 얘네들의 조합으로 n combination 앞에 어떤 다항식이 붙는 거는 다 해결을 할 수가 있어요. 가령 예를 들어, 가령 예를 들어 에잉, 왜 안 돼? 저기 뭐야, 이백구십육 번 같은 경우를 하겠다. 그러면 k제곱이라는 거는 두 번째 식하고 세 번째 식을 더해주면 되겠죠? 그래서 우리가 쉽게 만들어낼 수 있겠다라는 겁니다. 자, 그래서 저 식들을 가지고 이백구십육, 칠, 팔 요런 것들은 좀 해보시고요. 자, 그냥 가기 아쉬우니까 이백구십오 번 하나 해보겠습니다. 이백구십오 번. 자, 이백구십오 번을 하는 이유는 형태 자체가 조금 독특하잖아요. 자, 그 중에서 그 안에 시그마 k는 영부터 n까지 n 플러스 사 combination k와 n combination 요 부분, 분모와 분자에 다 k가 있다 보니까 얘들 같은 경우 한 번은 해볼 필요가 있어요. 자, 봅시다. 원초적으로 돌아가, 원초적으로. 이렇게. 그럼 어때? 왠지 K팩, K팩 지워주고 싶죠? 자, 그런데 분모에 있는 K를 최대한 없애기 위해서 번분수니까 이 둘의 위치를 바꿔줍니다. 자, 위치를 바꿔서 얘는 이렇게 위로 올라가고 밑에는 n팩이 내려오고, 자, 뭔가 허전한 것 같아서 사 팩을 이렇게 똑같이 곱해줘봐. 그럼 주어진 식이 아 밑에는 n 플러스 사 combination 사고, 그러면 일종의 상수가 될 수 있겠죠. 얘는 n 플러스 사 마이너스 캠, 아, combination 사가 되겠다. 자, 이제 요 부분을 이용해서 hockey stick을 쓰게 되면 n 플러스 오 combination 오, n 플러스 사 combination 사 그래서 분의 플러스 오 예쁘게 만들어낼 수 있겠다라는 얘기입니다. 이해되시죠? 자, 삼백일 번부터는 너희들 또 기출 문제니까 여기 있는 문제들 같은 경우 음, 조합적으로도 해보고 대수적으로도 한번 해보면 확실히 도움이 될 거고요. 자, 그 조합등식 마지막 삼백 번에 일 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 위에 있는 이백구십구 번 같은 경우는 제가 지난 시간에 설명을 좀 했어요. 설명을 좀 했기 때문에 삼백 번에 일 번 비슷한 문제인데, 비슷한 문제인데, 자, 일 플러스 x의 n승 전개한 거에서 시작을 해요. 시그마로 표현해도 좋지만 이렇게 해야 한눈에 좀 보입니다. 자, 그런데 적분을 하려고 해도 계수가 지난번하고 위에 식하고 비교해보면은 뭔가 좀 다르다라는 걸 알 수 있을 거예요. 그래서 아, 이걸 만들어내기 위해서 어떻게 해야 될까? 넘겨서 x로 나눠줍니다. 이렇게 해서 차수를 조정을 좀 해주는 거예요. 이렇게 이 상태에서 적분을 할 겁니다. 자, 양변을 적분하는데 이 친구 적분 어떻게 할지 한번 고민을 해봅시다. 일 플러스 x를 t라고 치환하고 x는 그럼 티 마이너스 일로 바꿔준 다음에 오케이.
적분상수 C. 자, 우변은 이제 시그마로 표현할 수가 있어요. 얘 같은 경우 적분해주면 되게 예쁘게 나오죠. 어, k분의 n combination k 곱하기 x의 k제곱, k는 일부터 n까지 이렇게 예쁘게 나온단 말이에요. 자, 그럼 일단 c를 구하기 위해서 x에다가 뭘 대입해야 되나? 영을 대입합니다. 자, x에 영을 대입하면 c는 마이너스 일, 마이, x에다 영을 대입했어요. 마이너스 이분의 일, 마이너스 삼분의 일, n분의 일까지 이와 같이 되고요. 자, 이제 우리가 원하는 거기에 주어진 식을 만들어주기 위해서 x에 마이너스 일을 대입하면 요만큼이 전부 다 날라가요. 그래서 좌변은 c가 되고 우변엔 x에 마이너스 일을 넣었더니 시그마 요런 형태의 식이 나오죠. 자, 그런데 거기에 부호가 어때? 좌변과 우변이 바뀌기만 하면 얘가 일로 가고 얘가 일로 오면 되겠다라는 거지. 시그마 k는 일부터 n까지 마이너스 일에 k 마이너스 일 제곱 n combination k는 자, 요렇게. 자, 요거 같은 경우는 뿔마가 반복되는 거 보고 양변에 n팩 곱해가지고 뭔가 포함 배제하면은 조합적 증명으로 접근을 할 수 있지 않을까라는 생각만 했는데, 그거를 이 년 전인가 한번 또 어떤 학생, 아, 가르칠 때, 학생들 가르칠 때, 너네 학교 학생, 선배들 가르칠 때 얘기를 했더니 수업 끝나고 몇 시간 후에 이렇게 톡으로 쓱 날라오더라고. 오, 자, 그런 모습 보면서 아, 이런 친구들은 참 잘 될 수밖에 없겠다, 그런 생각을 좀 했거든요. 여러분들도 나와 있는 풀이에 만족하지 말고 어, 그런 조합적 증명은 어떨 때 하는 거냐면 딱 책을 놓고 생각하시면 안 돼요. 그냥 아이디어를 떠올리고 싶다면 길거리 이동한다거나 아니면 엄마 차 타고 이동을 할 때 있죠? 그럴 때 머릿속으로만, 눈으로 보지 말고, 눈으로 보면 멀미하니까. 무슨 얘기인지 아시겠죠? 자, 그럼 이어서 분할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